아유, 큰일 났어요. 이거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고속도로를 타야 되는데 마을길로 들어와가지고 아, 이거 막 오금이 저립니다. 지금 한쪽은 낭떠러지예요. 10m 들어가서 어이구, 이거 큰일 났네. 아이고, 이 레이 모니까 다행이지. 이 큰 차 몰고 이런 길 잘못 들어와가지고 좁은 길 이렇게 들어오면 어우, 아찔하네요.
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
경로를 이탈하여. 이렇게 자꾸 경로를 이탈하여 어쩌고 저쩌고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여기 길이 있나? 이리로 나가라는 건가? 어머, 길이 없다. 큰일 났다 이거. 무서워라. 어이구 이거 이거 이거. 어이구 이거 이거. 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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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이거 한쪽은 낭떠러지예요. 아, 무서워. 아이고, 이 큰일 났다 이거. 어이구, 시끄럽네. 저게 큰 길 놔놓고 왜 이렇게 이상한 길로 들어와가지고 이 고생을 하는지. 야, 이 동네 사람들은 이 불안해서 이 길을 어떻게 다녀? 난간도 없고 한쪽은 낭떨어진데. 아이고, 어쨌든 간 나왔습니다. 무서워.